안녕하십니까. 현장중심 보상티비 박재병입니다. 여기가 어딘가 하면 청송 주산지라는 곳입니다. 쫙 한번 보면 멋지죠. 이게 역광이 걸려서 그런데 쫙 보면 근데 열나 추워요 오늘. <laughs> 아, 추워 죽을 것 같아. 에, 근처 포항 기계에 왔다가 또 근처는 아니지만 약간 멀지만 주산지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어, 오늘 경치를 잘 구경하시면 좋은데, 최근에 이제 토지 보상 관련해서 트렌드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, 어, 뭐 가만히 있으면 보상금이 오른다 이런 분도 있고, 뭐 그냥 내가 해도 돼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참 조심스럽죠. 해도 되겠죠, 당연히. 우리가 하는 역할은 뭐 보상금을 뭐 백만 원을 천만 원 해주는 그런 역할은 아니거든요. 제대로 현황 파악해서 제대로 했는지 봐달라, 계속 그런 음, 일을 하는 거죠. 뭐 새로운 걸 만들 수는 없어요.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현장을 조사하고, 그리고 뭐 감정평가서나 그런 공부를 조사해서 아 조금 잘못된 부분이 없는지 음, 그걸 또 확인해서 예, 보충하는 역할을 해줘요. 그래서 결과가 좋을 때도 있죠. 뭐 보상금이 사십, 오십 퍼센트, 어떨 때는 칠십, 팔십 퍼센트 오를 때도 있어요. 그렇지만 또 안 올 때는 기각되는 경우도 있어요. 기각되는 경우에도. 기각이란 건 협의 때 보상금보다 더 오르지 않는 거죠. 똑같이 받는 거죠. 육, 칠 개월 뭐 일 년 지났는데 보상금이 똑같이 나왔다. 뭐고? 이러면서 그런 분도 있어요. 왜 했는지 모르겠다. 저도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그 한 이유는 다 있겠죠. 보상금이 안 올랐다 해서 우리가 한 게 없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우리가 준비하고 이해시켜 노력을 많이 하거든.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 수용재결이나 당시에 감정평가사들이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안 오를 수도 있거든. 억울한 건 토지 소유자 등 보상금을 받는 분도 억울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<laughs> 저는 더 억울해요. 기껏 일 년 열심히 현장 다니고 화, 파악하고 정보교청에서 검토하고 의견서 내고 또 감정 때 가서 이래 이래 이러쿵 저러쿵 너무 억울하지 않느냐, 이걸 좀 감안해라, 이런 일을 하는데 전혀 안 올랐다. 공치는 거였잖아요. 그 지금 제 입장인데 그런 저희도 힘듦이 있어요. 그런 걸 잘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뛰어다니고 그냥 뭐 사무실에 앉아서 딸랑 의견서 한 장 그냥 뭐 이래저래 어, 컴퓨터를 보고 했다면은 아이고 안 올랐으면 내가 미안합니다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결코 미안하다 생각은 안 해요. 그만큼 노력했고 그만큼 주장을 했는데 아, 잘 안 됐다. 미안하진 않아요. 내가 너무 억울해. 그냥 억울한 거지. 분명히 이런 문제점이 있는데 그걸 반영이 안 된 게 너무 억울한 거지. 그래서 그 다음 뭐 이의신청도 있고 그 다음에 소송도 있는데 그럼 끝까지 내가 다투고 싶어요. 내 돈을 들여서라도 그런 심정으로 일하고 있고 뭐 안 오는 거에 대해서 다 억울하지만 저를 끝까지 믿고 해주면 손해보는 일 없고 자기가 못 다투는 일을 자기 일 이상으로 더 화내가면서 다투고 있다는 걸 아시는 분들은 저를 원망하진 않아요. 그리고 뭐 그걸 다 이해해 주시고 저한테 도리어 아이고야 어쩌하노 어쩌하노 이렇게 하시는 분 많거든. 그만큼 노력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추운 날도 나와서 현장에 와서 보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끝까지 내 일처럼 도와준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담을 했는데 너무 좋은 곳에 와서 한번 보여주고 싶, 드리고 싶어서 봤어요. 자, 한번 봐주세요. 이게 주산지입니다. 청송 주산지. 저 뒤에 우리 김 과장이 나타났네요.